절단사고 발생 시 가장 먼저 상처 부위를 직접 압박하며 손상 부위를 높게 들어 올립니다. 지혈법에 관련된 영상은 다솜에듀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 가능합니다. 이때 피가 멈추지 않는다고 지혈제를 사용할 경우 접합수술 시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습니다. 다음으로 잘린 손가락을 안전하게 가져가는 방법입니다. 가장 먼저 절단된 손가락은 바로 봉지에 넣지 않습니다. 두 번째로 얼음에 바로 손가락 넣지 않습니다. 손가락을 안전하게 가져가는 옳은 방법입니다. 먼저 손가락을 거즈나 천에 감싼 뒤 밀폐가 가능한 지퍼팩에 넣어 완전하게 밀봉합니다. 다음으로 다른 비닐이나 바가지에 얼음과 물을 1대1 비율로 넣은 뒤 밀봉한 손가락을 넣어 냉장 상태를 유지합니다. 마지막으로 절단 사고 발생 시 응급 상황이라 판단해 응급실에 방문할 수 있지만 손가락 절단은 응급이 아닌 비응급 상황이기 때문에 응급실이 아닌 수지봉합이 가능한 전문병원을 방문합니다.